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힘과 능력을 삼는 귀한 한날, 복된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또 수도원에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특별한 마음의 소원입니다. 특별한 마음의 소원. 앞서 보셨던 28장, 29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절기와 규례에 대한 이제 보완 규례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서원의 문제에 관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서원하여 특별한 소원을, 마음의 소원을 아뢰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서원의 모습들이 등장을 하는데, 앞서 보셨던 민수기 6장에서도 나실인의 서원이 나왔고요. 또 사무엘상 1장에 가보시면은 한나가 자식을 구하려고 하나님께 서원했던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에는 그 유명한 입다의 서원 아시죠? 자기 승리를 주시고 이기게 해주시면은 나를 마주하는 처음 그 사람을 하나님께 이제 번제로 드리겠다. 자, 이러한 서원의 내용들이 나오지만 사실 성경에서는 서원을 어떤 절차로 할 것인지, 그 실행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그 철회하는 방법이라든지 서원을 마치는 절차라든지 자세하게 사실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보면 민수기 30장은 서원에 대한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서원을 알아갈 수 있는 그 하나의 좋은 정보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서원에 대한 내용 함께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이 속에 담겨놓은 우리를 향하신 마음과 또 영적인 원리를 함께 발견하길 원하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한마디 말에 담긴 신앙입니다. 한마디 말에 담긴 신앙. 여러분, 서원이라는 게 뭘까요? 히브리어로 죄송합니다, 네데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께 대한 약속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 보니까 서원과 비슷하게 쓰인 표현이 또 있습니다. 본문 2절을 보시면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서원과 서약 이제 비슷한 단어인데요. 조금 이제 원어상으로는 좀 다릅니다. 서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데르라는 표현이고요. 서약은 쉐부아라는 표현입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서원은 어떤 것을 성소에 드릴 것을 조건부로 약속을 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나 같은 경우 보십시오. 자녀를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자녀를 주시면 그 자녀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일로 다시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조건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자, 근데 서약은요, 조건을 걸지 않고 다짐이나 약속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법정에서 거짓 없는 증언을 우리가 약속할 때 맹세합니다 하지 않습니까? 거기서는 무언 어떤 거를 조건부를 걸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결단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건을 거느냐, 그것은 서원이고 걸지 않느냐, 그건 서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요지는 서원이든 서약이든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맹세한 것은 깨트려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깨트려서는 안 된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입술로 쏟아낸 서원과 서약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입술로 쏟아낸 것. 우리 입술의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정보 전달만이 역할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격이고 심지어 우리 성도들에게 말은 우리의 신앙과도 같은 겁니다. 신앙. 그렇다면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는 것, 곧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인격을 내어놓고 나의 신앙을 드러내며 하는 약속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게 바로 서원과 서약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인격을, 우리의 신앙을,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내면서 하는 약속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가벼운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볍게 여길 것도 아니고, 자, 예를 들면은 형편이 굉장히 어려워요. 곤란합니다. 그때 서원을 해요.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상황과 환경이 나아졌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거기서 서원을 취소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이 마치 깃털 마냥 가벼운 것이고 종이 뒤집듯 쉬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욕심을 위해서 하는 서원이나 지킬 수 없는 서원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상황이 어려울 때는 물론 당연히 하나님 이걸 좀 들어주십시오. 제가 이걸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서원할 수 있어요. 근데 상황이 좋아졌다, 나아졌다라고 해서 그 서원을 없애버리는가, 취소해버릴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사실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원을 할 때 우리의 말, 우리 언어, 우리의 신앙의 약속, 그리고 우리 이렇게 내뱉는다는 이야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 우상 숭배로 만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거짓과 부정과 또 불의와 패역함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훈련하도록 요구하시냐면 그들의 입의 말을 훈련하길 원하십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거짓을 일삼고 속이고 이런 삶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의를 지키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말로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약속과 순종과 이행하는, 준행하는 방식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것을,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을 배우게 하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 우리 믿는 성도들, 이 세상에서 또 이 땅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태도, 받는 그런 반응들이 뭡니까? 물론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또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서 존중과 존경의 모습도 있지만 반면에 손가락질과 조롱하는 모습이 없잖아 많이 있습니다. 왜 이런 모습, 왜 이런 우리가 태도들을 겪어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지금까지 걸어왔던 신앙의 모습이 말뿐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순종으로, 우리 행함으로, 우리 삶으로 우리 신앙을, 우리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던 그런 부족한 모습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믿는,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세요. 하나님은 정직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향하여 하신 말씀, 우리에게 맺으신 언약 어떻게 지키셨습니까? 말뿐인, 언약뿐인 것이 아니었어요. 그 언약의 무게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기 자신을 넘겨주시면서까지 그 언약을 준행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 말, 우리의 약속, 자그마한 어떤 다짐 하나에도 우리 성도들은 그 안에 책임을 실어야 됩니다. 그 안에 무게를 실어서 온전한 신앙인으로 살아내는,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예수님을 드러내는 성도의 삶, 이것이 바로 오늘 서원 속에 담겨져 있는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도 많고 약속도 흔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만큼 말의 신뢰도도 떨어지고 어떤 약속의 무게도 가벼워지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욱더 이런 시대 속에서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죠. 여러분의 말은 신앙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약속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 정직하게 우리가 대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더욱더 찬란하게 비춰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더욱 커져만 가는 은혜입니다. 더욱 커져만 가는 은혜. 더욱 커져만 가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서원이라는 방식으로 은혜를 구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한나의 서원이나 입다의 서원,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서원의 목적이었어요. 자녀를 구한다든지 또 이 전쟁에서 승리를 구한다든지 그럼으로써 서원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었죠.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서원이지만 그렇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했지만 늘 완전하게 그 약속을, 그 서원을 이행하지 못하는 게 우리의 약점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마음은 뜨겁지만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결단은 매우 날카롭지만 현실 앞에서 무뎌져 버린다는 것이죠. 자, 쉬운 예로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삼촌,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하여 가다가 베델에서 유숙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돌을 베개 삼고 잠이 들었는데 하늘로부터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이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거기서 어떤 음성을 듣게 되냐면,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음성을 들어요. 그 음성을 듣고 잠에서 깬 야곱이 그 베개를 세워서 기념비로 삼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서원을 합니다. 어떤 서원을 하냐면 세 가지 내용입니다. 하나는 나를 지키시고 먹고 입을 것을 주시면, 나를 다시 이 자리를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된다면은 내가 기둥으로 세운 돌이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서원을 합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그렇게 20년 동안 외삼촌 집, 라반 집에서 불편하게 얹혀 사는 삶을 살다가 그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부어주시죠. 그래서 풍성한 삶도 주시고 또 자녀들을 갖는 가정을 이루게 하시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이로 하여금 식수를 거느리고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죠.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약속대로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근데 야곱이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서원을 지켜야죠. 서원을 지키는데 서원을 온전히 지킵니까? 자, 나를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하나님을 인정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인정하겠다고 했는데 오자마자 누구를 만나야 되냐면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온단 말이죠. 덜덜덜 떨리는 마음으로 결국 만났습니다. 형을 보자마자 했던 말이 뭐냐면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습니다. 형님을 하나님으로 불러요. 여러분, 사실 가나안에 들어오기 전까지 이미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마하나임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이심을 드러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했던 내가 하나님이다 드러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야곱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고 더 두렵고 무서운 존재인 에서를 하나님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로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표현이 베이트 엘, 베이트라는 말이 집이란 뜻입니다. 엘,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벳엘이 되지 않습니까? 벳엘. 자, 바로 이 벧엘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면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지만 그 에서를 만나자마자 어디로 갑니까? 세겜으로 갑니다. 예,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을 가서 그 가정사의 혹독한 아픔을 겪지 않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딸이 그렇게 몹쓸 짓을 당하는. 그러니까 결국 야곱은 지키지도 못할 서원을 남발하면서 하나님과 약속을 그렇게 말로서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게 바로 야곱입니다. 간사함이고 연약함이죠. 근데 이러한 연약함과 간사함 위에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공수표를 남발하듯이 서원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서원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시간에서 다 바꿔주십니다. 그리고는 결국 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얘기예요.
결국 베델이 베델이 되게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고 결국 야곱은 간사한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어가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저질러 놓은 것까지라도 다 챙겨 넣으시고 마침내는 완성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내가 지켜낸 약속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시 세우신 은혜를 기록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할 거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그 은혜 위에서 다시 한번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께 붙들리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성공스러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 위에 걸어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셋째는 함께 감당하는 믿음입니다. 함께 감당하는 믿음. 자, 오늘 본문에서는 서원한 것을 무효로 만들 수 있는 특별한 규례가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3절과 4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아멘. 어떤 딸이 서원을 했을 때 아버지가 그 서원을 듣고 무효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아버지의 어떤 평가와 기준 속에서 그 딸의, 어린 딸의 서원한 내용을 확인을 했겠죠. 그리고 6절도 보십시오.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다음에 서원을 이행하게 하느냐 금지시키느냐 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끝으로 우리 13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든지 남편이든지 딸에게 또 아내에게 서원을 금지시키고 무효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남성과 여성의 차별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당시 사회 구조에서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질서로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질서. 그 당시 여성들은요, 또 딸은요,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그래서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하여서 피치 못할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는 이야기죠. 곧 그 결정이 가족 전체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서원으로 인하여서 그 인생이든지 그 가정이 파멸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잘못된 서원으로 하여금, 함부로 하는 서원으로 하여금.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막기 위하여서 보호하시는 차원에서 이 서원의 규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나 남편이 그 자기 아내나 그 딸의 서원의 내용을 듣고, 아, 이것은 우리 가정 전체가 감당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서원을 허용하는 것이고, 아, 이거는 무턱대고 하는 서원이다, 이건 잘못된 서원이다 하면은 그 서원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금지시킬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자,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 한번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 신앙생활은요, 결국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나 홀로, 그냥 나 혼자 하나님 앞에, 물론 신앙은 1대1의 관계지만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동체를 만들어 주셨어요. 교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 믿음의 길 위에서 서로를 돕고 보완하고 책임을 나누고 때로는 무모한 결정을 멈춰줄 수 있는 신앙 공동체, 우리 교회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이 있고, 그래서 우리의 교회가 있고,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우리 장로님도 계시고 우리 권사님들 계시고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같이 곁에서 함께 보아가 주면서 보완해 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들로 우리에게 세우신 이유가 우리 결정이 무분별하지 않도록 같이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조언으로 하여금 무모함을 막아주시고 결국 우리를 참된 진리의 길로 그리고 지혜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조력자들을 붙여주셨다는 이야기죠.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입니다. 함께하는 믿음 생활. 그래서 이러한 공동체의 책임이 우리 신앙의 한 영역에 있고, 그렇게 하나님의 질서는 세워지고 질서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건강하고 온전한 나라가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곁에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동역자들 붙어주심에 감사드리고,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또 돌아보고 함께 참아주고 견뎌주면서 더욱 든든한 주님의 몸을, 교회를 이루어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